한국 사람이 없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유에다 물탄 맛, 음료에다 물탄 맛. 맛있어 보여갖고 또 왔는데 와, 살다 살다 이런 것도 처음 먹어보네. 그냥 다 물탄 맛이에요. 약간 상한 맛이 나. 아, 못 먹겠네요. 과일을 채워놓질 않네요, 아예. 조식 먹으러서 조식 식당이 2층입니다. 2층. 사람 많네. 아, 7:03. 7시 10분에 왔는데 사람이 꽉 찼습니다. 자리가 하나도 없네요, 이 테이블은. 남은 자리는 이렇게 원탁이 있는데 원탁은 이게 굉장히 좀 지저분합니다. 아, 이게 지저분해서 사람들이 안 앉았네. 그리고 여기 테이블은 다 꽉 차가지고 앉을 자리가 없습니다. 여기가 사람이 꽉 차 있어서 한 8시 반쯤에 오면은 좀 널널하다고 합니다. 지금 한 저희 7시 한 10분 정도 왔는데 꽉 차 있어갖고 자리 잡기 힘드네요. 토마토 스파게티, 토마토 스파게티.
토마토 스파게티 진짜 케첩 맛이다.
이거 뭐야? 돼지고기 같은데?
치킨? 치킨이라는데?
치킨.
어, 치킨.
치킨. 닭가슴살. 고구마랑 옥수수입니다. 고구마 옥수수. 딤섬? 꽃빵 같은데, 꽃빵? 딸기잼인가?
잼이야?
잼 같은 것 같은데? 잼. 딤섬. 딤섬이라고 그러나?
어이구.
익힌 야채입니다. 익힌 야채. 예, 바게트 빵이 있고요.
반미 만들어 먹는 건가 보네.
반미 많은 들어간 소스들. 아, 야채. 반미 만들어 먹는 재료인 것 같습니다. 소스도 있고, 소스. 네, 소세지입니다. 소세지, 소세지. 베이컨, 베이컨입니다. 베이컨. 계란 후라이. 계란 후라이 있고요.
이게 오믈렛은 없나 보다.
직접 저렇게 계란 후라이 해서 올려놓습니다. 쌀국수입니다. 쌀국수. 쌀국수에 넣을 각각 양념장이랑 토핑입니다. 토핑류. 준 거야? 뭐야 이거?
Traditional cake래. 베트남식 케이크인가 봐.
베트남식 라이스 같은
예. 피시 소스에 찍먹하는
그 쌀 종류로 만든 거지. 라이스 종류, 종류 여러 가지네. 같은 건데 모양만 좀 다르다. 햄인데? 햄 김치찌개 같은데?
김치찌개네. 부대찌개, 부대찌개.
김치햄, 아, 부대찌개.
부대찌개. 어묵을 넣은 부대찌개다.
이거 사람들 많이 먹겠다. 한국 사람들이 많이 먹겠네요. 계란볶음밥입니다. 계란볶음밥. 콩이랑 같이 넣은 토마토콩입니다. 네, 짜조도 있고요. 짜조.
스프링 롤.
스프링롤.
우와.
문어볶음입니다. 문어볶음. 누들면, 면 종류다. 면, 라면, 누들면, 찰밥. 찰밥도 있습니다. 찰밥. 각종 이제 그 땅콩이랑 멸치. 네, 흰죽도 있어요. 흰죽. 흰죽이 있고, 오리알 있습니다. 오리알. 김치찌개 같은 국도 있네. 이거 무슨 김치찌개야?
코리안 김치 스프라고 써 적혀있어.
아, 그냥 김칫국입니다. 김칫국. 돼지고기도 들어가네. 스시 스테이션 형태로 만든 것 같아. 이제 각종 이제 양념 있고요.
많아? 딴 거 먹어.
김치도 있고, 김치, 생강절임, 와사비도 있습니다. 와사비. 김밥입니다. 김밥.
김밥류, 김밥. 치즈랑 그다음에 돼지고기류. 돼지고기입니다. 돼지고기. 돼지고기 햄. 샐러드입니다. 샐러드. 이렇게 상추 있고, 상추, 야채, 샐러드, 익힌 야채입니다. 각종 야채 슬라이스는 야채들, 양배추, 네, 토마토, 오이도 있고요. 오이, 네, 롤입니다. 롤. 각종 소스입니다. 각종 소스들. 소스, 머스타드 소스도 있고요. Passion fruit 소스도 있고, 마요네즈랑 못 보던 소스가 굉장히 많네요. 여기 칵테일 소스도 있고요. 칵테일 피시 소스입니다. 피시 소스. 바게트빵 직접 썰어가지고 이제 구워서 먹는 바게트빵 있습니다. 버터 있는데 버터 다 나갔네. 버터. 바게트빵입니다. 바게트빵. 식빵이랑 모닝빵. 예, 빵을 굽는 기계도 있고요. 예, 딸기잼이랑 파인애플잼, 예, 초코 시럽이랑 허니 시럽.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sweet 소스, 달달한 소스랍니다. 달달한 소스. 팬케이크, 팬케이크, 젤리, 빵 있고 빵, 젤리 있고 젤리. 요거트입니다. 요거트, 플레인 요거트. 시리얼 있습니다. 시리얼 종류가 여러 가지입니다. 시리얼 종류. 당근 주스랑 사과 주스. 이거 무슨 주스지? 오렌지 주스인가? 물이 있고요. 물. 커피가 있고, 여기는 차 종류다. 차 종류. 연유랑 라임. 식당 크기는 굉장히 넓습니다. 식당이 굉장히 넓고요. 종류도 굉장히 많네요. 김밥이 종류가 좀 바뀌는 것 같아요. 색깔이 비슷한 김밥입니다. 과일입니다. 과일. 용과 있고, 용과. 몽키 바나나, 바나나입니다. 이건 뭐지? 조그만 사과 같은데, 사과? 엄청 작은 사과 모양의 과일입니다. 엄청 작습니다. 손톱만 해, 손톱만 해. 또 과일인데 이 과일 이름을 모르겠네. 조그만 사과 모양의 과일. 이것도 과일 이름을 모르겠네요. 과일 이렇게 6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수박이 나왔습니다. 수박. 이게 시간이 지나니까 과일이 바뀌었습니다. 수박으로. 시간이 지나니까 계속 과일이 바뀝니다. 다른 종류로. 빵입니다. 빵. 케이크 종류도 시간이 되면 조금씩 바뀌네요. 케이크 종류도 시간이 되면 좀 바뀝니다. 계란 후라이.
보고 있는데 머리카락이 계란에서 계속 나온다고.
머리카락 나왔어? 머리카락이 나왔다는 계란. 계란이 잘 안 뜯어져. 아침마다 먹는 계란입니다. 계란 후라이. 너무 많이 익었네. 빡빡해. 쌀국수는 면이 너무 끊어진다. 아우, 되게 맹맹하네. 물 탄 것 같아. 육수가 너무 연하다.
현지인 맛이
그냥 물 탄 것 같아요. 지금까지 먹었던 쌀국수 중에서 가장 맛이 없는 쌀국수 같아. 어우, 진짜 맹물이네. 종류는 많은데 약간 음식들이 퀄리티가 좀 떨어지네요. 김치찌개가 김치찌개. 김치국입니다. 김치국. 돼지가 좀 들어가고 약간 싱거워 보이네요. 싱겁다. 여기는 간을 하다 만 느낌이네. 돼지고기, 돼지고기. 누가 먹을래?
돼지고기에다 물 탄 맛.
김치찌개에 물탄 맛.
김밥이랑 이제 야채 정도 들고 왔습니다. 야채류. 건강을 위해서 아침에 이제 야채, 김치. 김치가 약간 색깔이 연한 게 되게 맹맹스러워 보인다. 되게 싱거워 보입니다. 응? 그 김치 맛있네. 좀 달달하긴 한데 먹을만하네, 김치. 김밥에다가 여기 가져온 부대찌개. 베트남식 부대찌개입니다. 베트남 부대찌개. 김치랑 그냥 햄만 좀 넣은 것 같아요. 김치국에다가 햄. 여기는 국물이 진하네. 살짝 달달하긴 한데 살짝 단 김치 부대찌개. 김밥입니다. 김밥. 문어랑 딤섬, 닭가슴살인데 딸기 들어가 닭가슴살이라고 합니다. 먹어봐야겠다. 닭가슴살이네, 닭가슴살. 퍽퍽합니다. 아, 문어. 그냥 양념이 되게 싱겁습니다. 전체적으로 여기 그 식당은 되게 싱거워요, 싱거워. 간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간이 없는 문어, 딤섬, 매운 소스는 매운 소스. 풀로 만든 건데 부드러운 한국 떡 같아. 한국 떡. 소스에 찍어가지고 먹으면 그냥 먹을만 합니다. 한국식 떡. 부들부들한 떡. 과일 좀 이제 가져왔습니다. 이게 수박. 아침에 왔을 때는 수박이 없었는데 수박이 갑자기 생겼고요. 수박 맛있네. 수박 달달합니다. 이 조그만 사과 모양이 궁금해서 가져왔어요. 모양 사과처럼 생겼어요. 사과. 응? 뭐야? 되게 신기한 맛이다. 처음 먹어본 맛인데. 응? 뭐냐 이거? 너무 작아.
맛있어요?
맛 없어. 되게 조그만데 뭐지? 무슨 맛이라고 그래야지 이게? 이건 씨도 되게 커 이게. 와, 이게 반이 씨인데? 맛도 없고 반이 씨고 씨가 반이네. 씨가 반. 먹을 게 없습니다. 맹맹한 맛, 맛도 이상하고. 사과대추, 사과 모양의 사과 맛이 나는데 맹맹한 사과, 사과대추. 용과, 용과도 맛있네. 과일이 제일 맛있다. 수박이랑 용과가 맛있네요. 식당에 와보면 대부분 다 외국 사람입니다. 한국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먹어본 바로는 맛이 좀 떨어진다는 전체적인 평이 있습니다. 과일은 괜찮습니다. 과일은 맛있습니다. 좀 더 떠왔습니다. 과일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시에스타에 있다가 여기 오니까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시에스타는 굉장히 깔끔스럽고 고급스러운데 가격도 거의 비슷한데 거기랑 여기랑 퀄리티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네요. 음식이 전체적으로 맛이 좀 떨어지고 한국 사람이 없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많은 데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어. 진짜 고급스럽고 깔끔한 데가 한국 사람이 많고 그렇지 않으면 한국 사람이 좀 적은 것 같아요. 여기에 한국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그냥 저냥 한 중간 정도급입니다. 이 과일은 뭐지? 처음 보는 과일인데?
파파야.
아, 이게 파파야야?
제가 좋아하는 파파야.
약간 꾸리꾸리한 맛 나나? 약간 꾸리꾸리한 맛 나. 우유에도 물을 탔다고 하네요. <laughs> 아, 물 탄 맛.
물 탄 게 아니고 물 탄 맛.
우유에도 물 탄 맛. 알아, 알아.
음료에도 물 탄 맛.
음료에도 물 탄 맛. 우유에도 물 탄 맛. 음료에도 물 탄 맛. 전체적으로 음식들이 다 싱거워요.
빵도 먹을 게 없던데?
빵도 먹을 게 없어? 너무 좋은 데만 다녀와서 그런지 다 먹을 게 없다는 평이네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파인애플 주스에다가 완전 물탄 맛이에요. 물 너무 탔어. 우유에도 분유를 두 국자를 하는데 한 국자만 넣은 맛. 전지 분유 맛.
근데 이거
마지막으로 이렇게 디저트를 먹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빵.
빵이랑 연유 커피를 해가지고 진짜 맛있어 보여갖고 또 왔는데, 와, 살다 살다 이런 것도 처음 먹어보네. 와, 이런 맛도 처음 먹어보고, 와, 뭐냐 이거. 와,
식감도 이상해.
식감도 이상하고 맛도 이상하고 그냥, 진짜 이상해요. 이건 진짜 맛없어 보인다. 이게, 응?
다 맛없어 보여요. 좀 나요?
좀 낫네.
그나마?
<laughs> 너무 맛없는 거 먹다가 이거 보니까, 그러니까 이거 먹다 이거 보니까 이게 맛있어 보인다.
처음부터 그거 먹었으면 맛없다고 했을 텐데.
야, 장난 아니다. 와, 이 조식은 진짜 최악의 최악. 우리 조식은 장난 아닙니다. 두 번째 날 조식입니다. 두 번째 날 조식. 어제 대부분 이제 조식평이 별로여가지고 오늘 이제 기대하지 않고 왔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먹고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토마토 소스 스파게티입니다. 돼지고기네. 족발처럼 생겼다. 그럼 이거 먹을만 하겠는데? 이것도 어제랑 똑같고. 오늘 쌀국수는 닭고기 육수가 들어간 닭고기 쌀국수입니다. 쌀국수는 어제보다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중에 닭고기입니다. 닭고기. 닭고기 요리인데 이거는 좀 맛이 괜찮다고 하네요.
이거 그나마 먹을만.
오, 이게 닭고기 요리네. 이거 맛있어 보인다. 이건 좀 먹을만 하다고 합니다. 사람은 거의 꽉 차 있고 8시 넘어가니까 조금 한산해졌습니다. 오늘은 좀 늦게 나왔어요. 전체적으로 조식평이 좀 별로여가지고 그냥 오늘은 간단히 먹고 다음 숙소로 이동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닭고기 쌀국수입니다. 그다음에 아침은 그냥 간단하게 쌀국수랑 이렇게 계란이랑 해가지고 간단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쌀국수 면도 좀 약간 계란이랑 김치를 가져왔습니다.
끓여야 돼.
김치가 달달해 너무. 아우, 김치가 맛이 없어. 너무 달달해. 칠리 소스랑 케찹 두 개 이렇게 섞어서 먹으면 되게 맛있습니다. 그냥 먹을만하네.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어. 닭고기 육수입니다. 깊은 맛이 없어. 약간 맹맹해. 싱거워. 여기는 대체적으로 음식들이 그냥 다 물탄 맛이에요. 물탄 맛. 육수 뽑아내는데 그게 아니고 그냥 물탄 맛. 그냥 막 조미료 맛. 크게 맛은 없네요. 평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여기서 그냥 라면 먹고 싶다는 사람도 있고 그러네요. <laughs> 올라와서 라면 드신다는 분도 계시고 한두 가지 맛있는 걸로 해서 저희는 먹고 가겠습니다. 그나마 오늘 먹을 만하다고 하는 그 족발이랑 족발같이 생긴 거랑 닭고기 가져와서 닭고기. 쌈장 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쌈장 없어가지고 갖다 있어요. 소금 가져왔어요. 소금. 족발처럼 생긴 그 돼지고기입니다. 소금에 이렇게 찍어가지고 살짝 먹어볼게요. 맛있네. 맛있네요. 그냥 먹을만하네. 이건 소금이 아니라 설탕이다. 아, 진짜. 아유, 소금 좀 갖다 설탕이네. 닭고기가 약간 향신료가 들어갔네. 향신료가 들어가서 싫어하시는 분들 좀 싫어하겠다. 그 소스랑 순화시켜서 먹어야 되겠네. 아, 못 먹겠다. 약간 향신료가 아니라 약간 상한 느낌 나는데? 못 먹겠다. 아우, 닭고기가 약간 상한 맛이 나. 상한 느낌. 아, 못 먹겠네요. 닭고기는 상한 맛인지 향신료 때문인지 몰라도 약간 시큼한 맛이 나서 상한 건지 원래 그 맛인지 구분을 못하겠어요. 그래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못 먹겠네. 족발은 맛있어.
아, 정말 맛있어.
족발은 제일 맛있습니다. 제일 맛있습니다.
얘도.
우리나라 호빵이랑 거의 비슷해요. 호빵이랑. 우리나라 호빵이랑 거의 비슷해가지고 맛은 괜찮습니다. 우리나라 그 호빵이랑 맛이 비슷합니다. 9시 정도 됐는데 저희가 이제 늦게 와가지고 과일을 먹으려고 왔는데 아예 그냥 9시부터는 음식을 거의 채워놓지 않는 것 같아요. 과일도 보면은 이거 부스러기밖에 없고 아예 그냥 30분째 과일을 채워놓지는 않네요. 아예 텅텅 비어 있습니다.
빵에다가 잼을 좀 발라왔어요. 조식 먹을 때 빵을 잘 안 먹는데 오늘은 좀 먹을 게 너무 없어가지고 잼 들어간 빵이랑 해가지고 이제 커피 마무리하고 이제 다음 일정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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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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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